아침 푸르미 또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 준비된 영상은 거의 중대품이 많아요. 중대품이 많고요. 쪼꼬미는 제가 기존에 올렸던 아이들, 인기가 많았던 아이들로 위주로 올리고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아이도 너무 예쁘죠. 이 친구도 종접포트 있는 사이즈인데 제가 이렇게 여섯 개를 합식한 모습이에요. 오늘 이 아이는 라피네라는 아이고요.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. 오늘 라피네와 함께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 일 번부터 그럼 시작할게요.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로제트가 여기서 더 통통해지면 더 예쁘게 크는 시치앤시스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퍼플색이 살짝 보이면서 크는 애예요. 친구는 칠 점 오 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시치앤시스 육천 원이에요. 얘는 드라큘라 철화예요. 드라큘라 철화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생얼로 보이는데요. 예, 크면서 점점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철화로 엮이면서 크는 애예요. 이 친구도 레드빛으로 피멍이 되면 너무너무 예쁜 애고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드라큘라 철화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도 제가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만 외두만 올렸었는데요. 오늘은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너무 예쁜 가운데가 살짝 이렇게 투명하게 젤리젤리게 크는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스노우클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, 이 친구 만 원이에요. 오늘도 이렇게 로제트가 귀엽게 크고 있는 오데트 한 번 더 갈게요. 이렇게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쁘고요. 너무 귀엽죠? 이 친구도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고요. 육천 원이에요. 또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얼큰이에요. 이 친구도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고요. 가운데는 또 젤리젤리게 크는 안젤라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안젤라 사천 원이에요. 바실리사예요. 바실리사 같은 경우도 제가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만 올렸었는데요. 이 친구도 로제트가 짧아지면서 찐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바실리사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는 중품이고요. 만 원이에요. 사이즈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도 오랜만에 올리는데요. 이 아이는 아이보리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는 수형이에요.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. 또 보면 이 아이가 핑크 샴페인을 진짜 많이 닮았죠. 이 아이는 샤르먼이에요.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예요. 이 아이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도 너무너무 예뻐서 한번 더 갈게요. 크림톤하고 이렇게 로제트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이 아이는 로즈베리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로즈베리 팔천 원이에요. 사이즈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도 서든베리예요. 서든베리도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는데요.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. 색감도 예쁘고요. 완전 얼큰한 샴페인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무거운 목대를 갖고 있는 수형이에요. 얼큰한 샴페인 이 친구 육천 원이에요. 핑크핑크하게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었죠. 이 친구는 중대품 정도 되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뻐요. 외에는 이렇게 삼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 라탄 이만 원이에요.
그래서는 십 센티미터 사이즈 있는 샤르몬을 보여드리는데요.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완전 넘쳐난 사이즈예요. 완전 얼큰이고요. 이 친구는 샤르몬 이만 원이에요. 또 이렇게 연두연두하지만 약간 맑은 느낌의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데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달맞이에요. 이 친구 달맞이 육천 원이에요. 음, 뽀얀 백분의 살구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제이드 글로우예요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고요. 이 친구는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는 수형이 있어요. 이 아이 제이드 글로우 팔천 원이에요. 반 만원 아이부터 나갈게요. 이 아이는 다크 초콜릿이에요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고요. 이렇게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는 팔천 원이고요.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예요. 이렇게 삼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는 이만 원이에요. 진짜 몇 달 만에 한번 올려보는 것 같은데요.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이렇게 엮여서 크고 있는 수형으로만 나갈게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아이는 엔시노 철화예요. 이 친구는 제가 또 물든 모습을 띄워드릴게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쌩얼을 달고 있는 아이들만 나갈게요. 이 친구는 엔시노 철화예요. 이 친구 엔시노 철화 만 육천 원이에요. 세트도 귀엽고요. 라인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이 친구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품이에요. 포리마라는 애이고요. 이 친구 포리마 만 육천 원이에요. 그린톤에 이렇게 라인이 퍼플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실버품 금이라는 애이고요. 지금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 만에 올리는 마케베니아 금이에요. 이 친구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도 거의 반 만원 아이부터 나갈게요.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 완전 얼큰이 젤리피치 한번 올려볼게요. 이 친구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넘쳐난 사이즈 삼두 군생이에요. 이렇게 살짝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애예요. 이 친구 젤리피치 이만 원이에요. 옐로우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아레나스예요. 아레나스고요. 목대를 갖고 있는데 이 친구는 적신 군생이에요. 이렇게 육 두로만 나갈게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아레나스 십오 센티미터에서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중대품이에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런 수형이 있어요. 이 친구는 아레나스 만 육천 원이에요. 또 로제트가 둥글둥글하게 크면서 너무너무 예쁜 애이고요. 이 친구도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대품이에요. 이 친구는 화이트 엔젤 이만 원이에요.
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. 완전 얼큰한 얼굴이고요. 여기서 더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약간 핑크 오렌지 빛이 살짝 들면서 잎장에 피멍 들듯이 크면 너무나 예쁜 아이고요. 근데 이 친구는 또 이렇게 긴 목대를 갖고 있는 시형이에요. 이 친구 비앙카 육천 원이에요. 오늘은 단가도 좀 있고요. 색감도 예쁘고 멋진 금 하나 한번 올려볼게요. 이 친구는 네오포도 실비 금이라는 애고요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넘쳐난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금을 몇 가지 더 올릴 건데요. 이 아이는 루노어딘 금이에요. 루노어딘 금은 중대품 정도 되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아이로 나갈게요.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이에요. 비치 후리대예요. 비치 후리대도 사이즈가 거의 중대품이에요. 십팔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. 이 친구도 적신 군생이에요. 이렇게 목대를 갖고 있는 시형이고요. 이 친구도 살짝 오렌지빛으로 물들면 예쁜 아이고요. 둥근잎 비치 후리대 이 친구 만원이에요. 아이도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이 친구도 중대품이고요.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분지가 되면서 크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골드 퀸이에요. 오렌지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. 이 아이 골드퀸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자이언티라는 아이인데요. 자이언티 같은 경우도 로제트가 짧아지면서 동글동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자이언티 철화예요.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쌩얼이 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철화로 엮여서 크고 있는 수형이에요. 너무 멋있죠? 오렌지빛이라고 물이, 오렌지빛이 물이 들었다고 상상을 하시면 너무 예쁘겠죠. 이 친구 철화로 엮여서 크고 있는 자이언티 철화예요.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 이 친구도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오늘은 십 두가 넘는 레몬로즈 금을 한번 올려볼게요. 레몬로즈 금도 옐로우 빛이고 이렇게 백금인데 이 아이는 백금이에요. 목대를 가졌는데요. 이 친구는 커팅 군생이에요. 이 친구는 레몬로즈 백금 사이즈, 이 친구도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오늘도 한번 더 올려볼게요. 너무 예뻐서 또 한번 가격 대비 진짜 퀄리티 비해 착한 가격이에요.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완전 짱짱하게 고쳐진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스타마크 이두 군생입니다. 육천 원이에요. 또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. 이 친구도 몽레어지면서 동글동글하게 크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도 중대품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스파이시예요. 스파이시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
창 하나 올려볼게요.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? 이 친구는 외두 프랭크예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이에요. 전체 은은한 핑크색의 라인은 더 진한 핑크색으로 물들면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차밍 스톤이에요. 앞에서는 중저포트 아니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아이를 올렸었는데요. 오늘은 중대품이에요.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차밍 스톤 이만 원이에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 동글동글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바닐라비스 금이에요. 이 친구도 중대품이고요. 십오 센티미터에서 거의 십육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. 밑에 이렇게 자구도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수형도 있는데 이 친구는 살짝 이렇게 커팅 자국이 있는데요. 커팅 자국이 이렇게 미용 커팅 자국은 아니에요. 이렇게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또 이런 수형도 있어요. 동글동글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금 중대품 삼만 원이에요. 이 친구도 핑크 핑크색의 로제트가 도톰하게 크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크는 아이예요. 이 친구도 종자포트 있는 아니면 소품만 올렸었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중대품이에요. 오늘은 다 사이즈가 다 좋은 아이들이고요. 완전 중대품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다 추천드릴게요. 이 아이는 탑 핑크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 푸르미 오늘은 완전 특대품을 다 올리고 있는데요. 이 친구는 레드콘이에요. 쪼꼬미만 올리다가 오늘은 이렇게 멋진 아이들만 올리고 있어요. 이 친구도 레드피치로 물이 드는 아이고 중대품이에요. 이 친구 레드콘 이만 원이에요. 핑크빛이 예쁜 아이죠. 이 친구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팔 번 베르크금 이렇게 삼 두로만 나갈게요. 이 친구 팔 번 베르크금 중품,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. 또 색감 너무 예쁘죠? 이 친구도 십오 센티미터 원형포트에 있는 슈퍼 클론이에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도 로제트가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로제트가 좀 더 짧아지면 너무너무 예쁘게 크는 아이고, 로제트가 짧아지면 예전 품종 중에 미국 프리린제가 있는데요. 그 아이는 오렌지 피치란 이 아이는 이렇게 퍼플색이에요. 뽀얀 백분에 퍼플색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로렌스고요. 이 친구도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, 이 친구 로렌스 만 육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언뜻 보면 로망을 많이 닮았죠. 로망이 아니고요. 엠버 로즈라는 애고요. 이 친구의 매력은 또 손톱이에요. 손톱이 찐 파촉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. 로제트도 좀 더 통통해지면서 크는 애예요. 이 친구도 십오 센티미터 하면서 크고 있는 육두 근생이에요. 이렇게 반 많은 아이로 나갈게요. 이 친구 엠버 로즈, 이 친구 이만 원이에요.
이 친구는 머리 외에도 사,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예요. 오늘은 사이즈가 좀 큰 아이를 갖고 왔는데요. 이 아이도 핑크빛의 뽀얀 백분의 웨이브가 너무너무 예쁜 크리스티 뷰티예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후레뉴 대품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. 목대를 가졌고요. 이 친구는 또 적신 군생이에요. 십육 센티미터가 넘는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친구는 또 제가 물든 모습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앞전 영상에서 올렸던 아이인데요. 이렇게 끝자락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예요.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후레뉴 이만 원이에요. 이렇게 자구를 너무너무 귀엽게 달고 있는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하와랴 금이에요. 이 아이 하와랴 금 같은 경우는 계절에 따라서 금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아이예요. 전체 색감은 오렌지빛의 라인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 하와랴 금 만 육천 원이에요. 올라가는 아이는 다 예쁜데요. 오늘 이 아이는 강추드릴게요. 이렇게 라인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데요. 전체 색감 핑크색에 가운데서부터 찐 핑크색으로 피멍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게 크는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 핑크 피치 만 육천 원이에요. 는 이름처럼 옐로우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목대를 살짝 갖고 있는 옐로우 핀 이두 군생이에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, 이 친구 육천 원이에요. 는 칠 점 오 번에 있는 사이즈 빌게이츠예요. 맑은 톤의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. 이렇게 보조개가 들어가는 애예요. 이 친구 삼천 원이에요. 붙어있는 사이즈 아니고요. 칠 점 오 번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는 띠아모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. 그래서 인기가 많은 웨딩 핑크 로즈 칠 점 오 번에 있는 사이즈고요. 오늘 초특가 이 친구 삼천 원에 판매할게요. 이 친구도 라인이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요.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큐블리예요. 이 친구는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. 하얀 백분의 핑크색의 손톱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묵직한 얼굴 레드문이에요. 이 친구 오천 원이에요. 앞에서도 한번 올렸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도 약간 맑은 톤의 살구 핑크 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쁜 아이고요. 로제트 자체가 짧아지면서 동글동글하게 키우면 너무너무 귀엽게 크는 아이예요. 귀여운 만큼 이름도 너무너무 귀여운 님프 요정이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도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님프 요정 팔천 원이에요.
얘는 물들면 어머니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죠. 이 친구는 부용 철화예요. 십일 센티미터 원형 포트고요. 이 친구 부용 철화 육천 원이에요. 얘는 로제트가 이렇게 짧아지면서 동글동글 귀엽게 크는 아이예요. 이 친구는 환엽처럼 크는 환엽 파코라는 아이고요. 오렌지빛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십이 센티미터 원형 포트예요. 이 친구 파코 팔천 원이에요. 제가 이 친구도 물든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앞전 영상에서 계속 올리고 있는 라피네예요. 이 친구 약간 맑은 톤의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. 핑크색의 뽀얀 백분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라피네 이 친구 이천 원이에요. 한 번 더 갈게요. 색감도 로제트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. 이 친구는 레몬트리 너무너무 예쁘게 붙여져서 예쁜 레몬트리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. 얘도 맑은 느낌의 핑크색이 너무 예쁘죠. 이 친구는 이스트렐라 이천 원이에요. 핑크색이 예쁜 이 아이는 크리스탈이에요. 핑크 크리스탈 이 친구도 종자포트고요. 이천 원이에요. 얘도 뽀얀 백분에 로제트 자체가 둥글둥글하게 생겨서 귀엽게 크고 있는 화이트 엔젤이에요. 이 친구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천 원이에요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렇게 손톱 보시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샬몬이에요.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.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아이죠. 이 친구는 폴라리 하트예요. 이 친구도 종자포트에서 넘쳐난 사이즈고요. 여기서도 찐 핑크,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, 너무너무 귀여운 폴라리 하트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. 그리고 핑크빛의 뽀얀 백분이 나와서 너무너무 예쁘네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는 차밍 스톤 사천 원입니다. 안 들었는데도 너무너무 귀여운 로제트를 크고 있는 바닐라 비스 금과 함께 마무리할게요. 이 친구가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쁜지 아시죠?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아이와 함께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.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